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어, 아이스크림 드디어 계정이 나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스터디 코리안에 가보시면 어, 아이스크림 계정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스터디 코리안에 어, 아이스크림 계정 나오면요. 저희가 지금 바로 어, 선생님들에게 계정 번호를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만약에 안 되시면 교장 선생님이나 이 학교 관리자 선생님들에게 이걸 아이스크림 계정 받으신 걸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이 뭐냐? <laughs> 한국에 계신 분들이라면 다 아실 텐데 어린아이들, 초등학생들 그, 어, 학습 그 도움을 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아예 태블릿으로 나와 있어요. 아이스크림 태블릿이라고 딱 나와서 학생들에게도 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스크림에서는 선생님들이 좋은 더 나은 수업을 만들기 하기 위해서 다양한 이런 추천 비디오나 그 각 그 수업에 맞는 교과 활동에 맞는 다양한 수업들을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요. 아이스크림 그 S, 이 교과 활동이나 창의적 체험 활동, 쉬는 시간, 평가 자료, 자료실 등이 있고요. 쌤 블로그가 있고 쌤튜브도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수업들, 국어, 도덕, 사회, 수학, 과학, 뭐 체육, 음악, 미술, 영어, 창의 할 거 없이 굉장히 다양한 이런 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줌으로 하는 미술놀이, 아우, 이런 거 정말 어, 뭐 한번 해보고 싶죠. 어, 줌으로 어떻게 미술놀이를 하나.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들 블로그가 따로 이렇게 다 구성이 되어 있어서 여기에 이제 줌 미술놀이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는 그런 어, 수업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고요. 저희가 어, 특히 어, 잘 듣고 싶은 거는 국어, 어, 한국어 수업이잖아요. 특히 이중 언어나 국어 기초학습이나 지역교과 사진 같은 경우는 지금 그때그때 그, 어, 뭐야, 그 달에 맞는 그런 내용들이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그때 계기 교육이나 뭐 이런 것들 할 때, 어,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이 색연필 지금 이렇게 안녕, 오, 써져요. 이런 걸 줌 수업에서 우리 이용할 수 있으면 좋겠죠. <laughs> 칠판이니까. 그래서 이게 다양, 다양하게 이렇게 구성을 해볼 수 있고요. 빨간색, 뭐 우리가 아이패드 아니면 이렇게 쓸 수가 없는데 이렇게 한번 이 지금 마우스로도 이렇게 잘 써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한번 아이들하고 한번 이렇게 해보시고요.
그리고 타이머, 어, 우리 저희가 지금, 음, 한글, 한글 천천히 활동이 있어요. 그래서 활동지 내려받기 일단 하고요. 오, 이거 지워야 되는데, 어, 어, 오케이. 지우시고요. 활동지 내려받기 한번 해보셨는데 활동지가 안 내려오네요. 아마 이게 지금 학생들이 많아서 인터넷으로 하기에 이렇게 조금 어려운 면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음, 한글 한글 천천히 활동하기, 이것은 조금 더 제가, 어, 한번 보고, 어, 뭐가 되고 뭐가 안 되는지. 저희가 아이스크림이 한글학교 계정으로 나온 게 제한이 많아요. 어, 다 볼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연수 같은 것은 특히 돈을 내고 하는 유료 연수가 많기 때문에 뭐가 되고 뭐가 안 되는지, 왜 안 되는지 한번 하나씩 찬찬히 살펴볼게요. 이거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타이머. 음, 타이머 이것도 안 되나? 어, 한번. 음, 하이클래스 알림장. 지금 여기서 딱 멈춰버렸어요. 이게. 어, 그래서 이게 쓰기는 되는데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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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럴 때도 당황하지 않고 하고 싶은데 안 돼요. 어, 이게 지금 컴퓨터 자체가 멈춘 것 같아요. 어, 한번 다시 볼까요? 어, 통합 부어 아이들과 이야기할 수 있는, 소통할 수 있는 지금, 오, 됐어요. 아까 뭐 색연필로 막 하다 보니까 지금 이게 안 됐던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는 이걸 그대로 나눠주시면 되고요. 한번 에이치더블유피가 안 되시는 선생님들 계시죠? 그것도 스터디 코리안에 가서 받으시면 되고요. 어, 한번 지금, 어, 됐네요. 어, 이런 식으로 가나다 이렇게 나와 있고 아이스크림용. 그래서 요거를 학습 강의 안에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활동하기를 한번 볼까요? 서로 같이 활동을 어떻게 하는가. 오, 너무 좋네요. 직접 글자 카드를 이용하여 자신의 이름을 만들어 봅시다. 선생님들께서 써주셔도 좋겠죠. 노, 선, 추, 출력용 활동지의 글자 카드를 활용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요거를 이제 지우고 판서 갖고 이제 요거를 조금 더 저희가 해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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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없애는 그걸 알아야 되겠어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직접 쓰기가 가능하고요. 이걸 지워야지 이 지금 수업 화면으로 돌아오네요. 그래서 모든 학생들이 자신의 이름을 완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나왔네요. 도와주세요. <laughs> 그리고 활동을 통해 글자 익히기의 필요성을 느낄 수 있도록 유도해 주세요. 그렇게 나와 있죠. 굉장히 좋네요. 출력용 활동지의 글자 카드를 활용하세요. 활동지가 제가 확실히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오, 아주 좋아요. 가. 네. 그 다음에 요거를 옮기고요. 나. 음, 아주 좋아요. 네. 어, 너무 재밌네요. 우리 아이들, 학생들 정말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것을 제가 한번 음, 다양한 방법으로 한번 써볼게요. 요거를 연필을 클릭해서 이거를 한번 해보는데요. 어, 어, 글자 가나다를 바르게 써봅시다 해서 가위가 있죠. 음, 그래서 연필을 클릭해서 하면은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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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채워지네요. 와, 그러면 여러분들도 함께 써보세요 하고 활동지에 쓰게 하는 그 활동을 하면 좋겠죠. 이렇게 꼬부라진 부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궁서체. <laughs> 아이들이 딱 이렇게 쓰더라고요. 프랑스 아이들이. 음, 다리가 이렇게 있어요. 어, 아주 좋습니다. 네, 딱 온라인 수업에 필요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가나다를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어떤 활동이 있나 살펴볼게요. 어, 여기에는 뭐가 들어갈까요? 어, 소리가 안 나오네요. 여기를 눌러야 소리가 나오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게 뭐예요? 이거 뭐라고 불러요? 그러면 한글을 아는 학생들은 가방, 가방 그러겠죠? 그러면 어떻게 쓸까요? 하고 한번 이 종이에 음, 스스로 쓰게 하는 방법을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써보세요, 먼저. 그리고 선생님한테 보여주세요 한 다음에 어, 한번 이제 다 같이 눌러볼까요? 가방이 되겠네요. 그래서 나무, 나팔 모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타이머를 한번 이용해 보고 싶었어요. 타이머가 우리 학생들과 이 공부할 때 타이머가 수업 도구가 꼭 필요하더라고요. 타이머가. 어이, 그러면은 어머나, 어, 이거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될 <laughs> 문제 같아요. <laughs> 여러 가지 수업 도구가 많긴 한데 어, 일단은 어, 타이머, 아날로그 타이머가 있고요. 어, 어. 지금 이게 어, 어, 이제 돌아오고 있습니다. 프랑스까지 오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뭐, <laughs> 음, 그러니까 한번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 시간 한번 뭐 이 분 한번 해볼게요. 네, 비지엠도 한번 틀어보고요. 어, 어, 이거 하면 안 되겠네. 잠 다 잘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좋은 노래만 있나요? 카우처럼 좀 신난 노래 없나? 어, 좋네요. 이거 쇼핑 온스코 이십일 분 나비의 날개. 오케이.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빅 타이머라는 것도 있는데 한번 같이 볼까요? 음. 와, 한 분 이렇게 해서 스타트. 비지엠 없네요. 우리 또 아까 나비 노래 한번 들어봅시다. <laughs> 아, 너무 좋네요. <laughs> 오케이. 그래서 파이 타이머, 여러 가지 타이머 모양이 있잖아요. 어, 하나만 하면 <laughs> 애들이 지루해하겠죠. 그러니까, 어, 학생들이 어, 이건 좀 무섭네요. <laughs> 애들이 같이 할 때 <laughs> 예, 다양한 타이머를 이용해서 하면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이것도 재밌고요. 음, 시간 설정해 달라고 하네요. 일 분. 그렇게 할까요? 조용히. 음, 네, 됐습니다. 풍선도 한번 볼까요? 음, 풍선이 빵빵 터지게, 터지나요? 한번 볼까요? 일 분 하고, 어. 네, 쇼핑에 나비의 날개가 있는데 일 분이 되면 빵 터지는 건가요? <laughs> 한번 들어볼까요? 아이들이 온라인 수업을 하다 보면, 어, 이 지루해요. 음, 온라인 수업하면 지루해요. 어, 이거 보세요. 풍선이 커지고 있어요. 지루한데 아이들이 이 아이들에게 한번 써보세요 할 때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음, 아이들에게 이게 써보세요 했는데 어, 쓰기 싫어. 근데 풍선 터지고 있어요. 지금 풍선이 이렇게 부풀고 있어요. 그거, 그런 모습을 보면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어, 빨리 터지기 전에 나 빨리 써야지. 이런 마음 들까? <laughs> 한번 그리고 어, 네네네네. 아우, 아이고, 이거, 이건 좀 싫으네요. <laughs> 우리 아이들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한번 같이 이런 식으로 어, 풍선이 터졌어요. 이런 식으로 같이 타이머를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발표 도우미가 있어요. 발표 도우미가 이제 있는데 발표 복권이라든지 추억의 뽑기라든지 빙글빙글 돌림판이라든지 사다리 타기라든지 굉장히 이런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어, 누구야 이렇게 하지 말고 어, 학생을 등록시켜서 여기서 땅 하면은 좋겠죠. 그런데 어렸을 때 오늘이 이 일이니까 이 번, 십이 번, 삼십이 번, 사십이 번. 어, 나 저 정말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수업 시간에. 어, 이건 뭐 메타작의 서막이잖아요. 우리 아이들한테 그런 느낌을 주면 안 되겠죠. 항상 칭찬과 격려로 아이들을 어, 이끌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어, 아이들이 즐거운 수업이 될 수 있도록 모든 숫자도 이렇게 해주시고요. 추억의 뽑기 같은 것도 음, 뽑기 한번 뽑아보세요, 아이들. 어, 개별 모둠 직접 입력해서 뽑을 수 있도록 음, 아이들 해서 엔터 누르면은 누가 뽑히겠죠. 그리고 빙글빙글 돌림판 요런 거 아주 아이들이 좋아하죠. 사다리 타기 같은 거. 음, 그래서 모둠으로 이렇게 세 명 해서 빙글빙글 돌림판은 지금 저희가 어, 학급 관리 이걸 세팅을 안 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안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세팅을 하신 다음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리 바꾸기 같은 것도 이런 우리 반 학생들 자리 바꾸는 것도 자리도 굉장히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오프라인 수업에서는. 그러니까 한번 뭘 하시고요. 모둠 점수판이라든지 어, 오엑스 퀴즈라든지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어, 열어놓고 하실 수 있는 도구들이 많으니까 아이들 아이스크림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하시고요. 이게 보일 수 있도록 하시고요. 음, 특히 좀 주의 집중할 때 여기 보세요 하는 것보다 띵동 하고 이렇게 알려주시면 좋겠죠. 이렇게 하고요. 어, 지금 또 뭘 잘못 눌렀어요. 어, 제가 잘못 눌러서 또 이렇게 잘못 들어왔어요. 어, 그래서 아까 그게 빠져버렸는데 여기 당황하지 않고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런 식으로 어, 굉장히 좋은 창의 활동이 있네요. 국어 기초학습이. 어, 모음 익히기도 있고요. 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모음 하는 걸 자음과 모음 만나면 요걸로만 구성해도 유아교육, 유아 초등의 어, 일 학기 수업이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으니까요. 한번 선생님들 자세히 보시고 이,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아, 비디오가 계속 길어지고 있어요. 말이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지금 아, 혼자 말하기 달인이 되고 있네요. <laughs> 이게 지금 이런 걸 좀 지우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다양한 것들이 있으니까 이걸 공유 자료실에서 통합 부여를 이용해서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선생님들, 어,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하니까 오늘은 이만. <laughs> 그리고 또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같이, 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어, 더 재밌고 더 즐거운, 어, 한글 학교를 위하여. 안녕.